손세이셔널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소속팀 토트넘은 리버풀의 패 육 위로 추락했는데요. 토트넘은 일 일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피엘 삼십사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후반 추가 시간 결승골을 허용하고 삼 대 사로 패배했습니다. 이날 패배로 토트넘은 리버풀의 오 위 자리를 내주고 육 위로 한 계단 내려앉았습니다. 토트넘은 칠 위 애스턴 빌라와 승점이 같지만 골 득실에서 겨우 앞선 가운데 세 경기나 덜 치른 팔 위 브라이턴에도 승점 이 차로 쫓기는 불안한 처지에 놓인 상황인데요. 다만 손흥민은 리버풀을 상대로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이번 시즌 정규리그 십 호 골을 기록해 이피엘 개인 통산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에 입단해 이피엘 첫 시즌 정규리그에서 네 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열네 골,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 열두 골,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열두 골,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열한 골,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열일곱 골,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스물세 골을 터뜨렸고 올 시즌에도 열 골을 채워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이뤄냈습니다. 더불어 손흥민은 이피엘에서 개인 통산 백삼 골째를 기록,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 함께 역대 이피엘 최다 득점 랭킹 삼십이 위에 랭크되는데요. 이처럼 손흥민은 대기록을 세웠지만 토트넘은 전반 십오 분 만에 세 골이나 헌납하는 최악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전반 삼 분 만에 리버풀의 커티스 존스에게 선제골을 내준 토트넘은 이 분 뒤 루이스 디아스에게 추가골을 허용했고 전반 십오 분에는 무함마드 살라흐에게 페널티킥으로 또다시 실점에 순식간에 영 대 삼으로 끌려갔습니다. 통계 전문 업체 옵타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번 시즌 정규리그에서 전반 십오 분 만에 총 십삼 골을 헌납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울버햄프턴, 입스위치, 셰필드 유나이티드에 이어 이피엘 통산 네 번째 전반 십오 분 다실점 기록입니다. 그러나 토트넘도 쉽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삼십구 분 이반 페리시치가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투입한 크로스를 해리 케인이 골 지역 정면에서 오른발 발리슛으로 연결해 추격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번 득점으로 리그 이십오 골을 기록한 케인은 이피엘 통산 이백팔 호 골을 작성하며 역대 최다 득점에서 웨인 루니과 어깨를 나란히 했는데요. 역대 최다 골인 앨런 시어러에 이어 공동 이 위입니다. 손흥민은 후반 구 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기막힌 왼발 감아차기로 득점을 노렸지만 아쉽게도 공이 리버풀 왼쪽 골대를 강타하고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마침내 후반 삼십이 분 후반에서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투입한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정면 부근으로 쇄도한 뒤 골키퍼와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침착하게 오른발 슛으로 득점포를 가동하며 일곱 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완성했는데요. 토트넘은 후반 사십팔 분 손흥민이 왼쪽 중원에서 차올린 프리킥을 히샬리송이 골 지역 정면에서 헤더로 득점에 성공하며 극적으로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시즌 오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토트넘은 일 분 뒤 리버풀의 디오구 조타에게 통한의 결승골을 허용하며 무릎을 꿇어야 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연속 무승에 빠진 토트넘은 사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격차가 구 점으로 벌어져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출전권 확보가 더욱 힘들어진 상황인데요. 이를 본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니까 그나마 골대라도 맞은 거야. 다른 선수라면 골대 근처도 못 간. 팬들 사이에서도 이미 기량이 하락했다는 쪽과 시스템 문제라는 쪽이 팽팽했는데 이제 그런 논쟁은 종결된 듯. 콘테 나가고 손은 네 골 일 도움. 페리시치와 손이 호흡도 맞아가고 있어. 우연의 일치인가? 골대 맞았을 때 오늘 뭔가 할 거라는 예감이 들더라고. 최고의 슈팅은 아니었지만 수비 라인을 뚫는 움직임은 최고였어. 미들은 조합이 좀 문제 같아. 차라리 세 명 조합으로 가면 더 좋을 듯. 수비는 그냥 답이 없어. 반응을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